제3화 사냥감 독식. 뭐야, 안 돼? 어머, 우와! 얘들도 귀엽다. 옷 갈아입었는데. 완전 달라 보여. 뭐야 이건? 아, 아루짬바는 굉장하네. 뭐냐니, 우리가 둘러보며 붙잡은 수상한 녀석들이잖아. 여기저기 숨겨두었던 폭탄들도 함께. 정확히는 리스트에 신원이 적히지 않는 녀석들이지. 아란치노의 부하랑은 또 다른 쪽. 어쩌면 테러리스트나 라이벌 조직일 수도 있고. 그나저나 대충 둘러본 걸로도 이 정도는 나오다니. 안에는 아직 한참 더 남아있겠어. 몰라서 묻는 게 아니잖아? 다들 어째서 이렇게 태평한 거야? 어째서 이렇게나 많은 폭탄이랑 테러리스트가 오페라하우스 같은 데 숨어있는 거냐고 대체 왜? 애초에 오페라하우스는 오페라를 보러 오는 곳이지. 누굴 해치려고 있는 곳이 아니잖아? 이제 와서? 일단은 지금 그런 거 됐으니까 사소한 걸로 따지지 말라고 선생님. 우선 상황 파악이 먼저잖아? 어째서 이 녀석들이 오페라하우스 곳곳에 숨어서 폭탄 같은 걸 설치하고 있었는지 알아내야지. 어떻게 알아낸 거지? 폭탄은 완벽하게 숨겼다고 생각했는데. 전문가가 아니면 찾아낼 수 없는 위치였는데 어떻게 찾아낸 거지? 운이 없었네. 공교롭게도 여기도 폭탄 설치 전문가가 있거든. 하루카짱은 하루에도 여기저기 수십 킬로그램씩 폭탄을 설치하고 나오니까 말이야. 숨길 만한 장소는 척하면 척이라고. 헤헤헤 헤헤헤. 오히려 딱히 찾을 생각으로 돌아다닌 것도 아닌데 찾아냈을 정도면 조금 어설픈 거 아닐까? 설치가? 그런 말도 안 되는. 대체 뭐하는 녀석들이냐? 어째서 우리를 방해하는 거지? 너희도 아란치노의 부하들? 물어보는 방향이 잘못됐잖아. 말하기 전에 상황을 먼저 파악해줬으면 하는데. 이? 우린 몰라. 우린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냥 시킨 대로 아란치노를 날려버리려 했을 뿐이야. 역시 그쪽이었군. 말하자면 을레라는 거네. 하지만 폭탄이라는 건 목표한 대상 외에 다른 사람들이 휘말릴 가능성이 높아. 요란해서 이후로 귀찮아질 가능성도 높고. 굳이 폭탄일 이유가 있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었을 텐데.
굳이 폭탄이 아니어야 할 이유도 없잖아. 다른 방법들은 실패할 확률도 높고. 다른 사람들이야 뭐 어차피 우리가 신경 쓸 일은 아니고. 확실하게 처리하고 싶었다는 건가? 일리 있는 이야기지만. 너희들 말고 다른 녀석들은 얼마나 더 있지? 글쎄, 정확하게는 잘. 하지만 눈치상 조금은 더 있을 것 같았어. 그렇군. 너희들도 결국 을리 때문에 온 거지? 우리와 같은 일을 하려는 거지? 갑자기 우리를 제압하길래 아란치노 쪽 사람인가 싶더니 우린 적이 아니라고. 당장 이걸 풀어 우리가 도와주지. 우리가 도와주면 너희 쪽 일도 훨씬 수월해질걸? 똑같은 놈들끼리 싸울 필요 없다고, 응? 듣고 있어? 거기 너 대장 같은 녀석. 우리 말을 듣고 헉 쌌어. 왜? 갑자기 기절시켰다. 하루카 가차 없네? 누가 그런 건방진 소리 해도 된다고 했죠? 지금 아루님을 너라고 부른 건가요? 대장 같은 녀석? 게다가 똑같다고요? 아루님과 당신 따위가 어떻게 감히 그런 말을. 용서 못해요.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용서 못해. 아니요, 아니요. 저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가만히 있었다고요. 하루카, 그만 됐어. 네, 네. 일단 상황 대충 알겠네. 폭탄 설치해서 오페라하우스를 통째로 날려버린다. 합리적인 발상이네. 하려는 말이 무슨 말인 줄도 알겠고. 그럼... 하지만 유감이군. 안타깝게도 우리 흥신소 68은 잔챙이들과 협력하는 방식으로 일하지는 않아서 말이야. 뭐라고? 잔챙이? 이 녀석이 아까부터 보자보자니까? 겨우 우리 하나 잡았다고 해서 그렇게 기고만장해질 일인 줄 알아? 이 오페라하우스에 얼마나 더 많은 녀석들이 있을 줄 알고? 당장 너희가 지금 우리에게 이러고 있는 사실이 알려지기만 해도 다른 녀석들이 너희를... 하긴 그러네. 그러면 알리지 않아야겠지. 예우! 계속해 사장. 응. 모두 잘 들어, 보스. 돈 아라치노는 어디까지나 우리의 타깃이야. 다른 녀석들에게 양보하는 건 물론 신뢰할 수 없는 녀석과 협력하는 것도 이번 건에 대해서는 노네. 철저히 우리의 일이야. 타깃이 오기 전까지 한 번쯤 더 오페라 하우스를 수색해볼 필요가 있겠어.
이야, 전부 다? 보통 일이 아니겠네? 연락책에 받은 리스트도 있으니까 불가능한 일은 아니야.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크게 달라질 건 없어. 의뢰를 받았고 우리가 해결하고 보수를 받는다. 경쟁이건 협조건 사장이 나와 사전계약을 체결한 게 아니면 의뢰 중엔 다 방해물일 뿐이야. 그리고 방해물은 모두 처리할 뿐. 가자. 아, 아루님, 아루님! 아, 결국 이렇게 됐네, 선생. 말은 저렇게 했지만 사장은 결국. 괜찮아, 무슨 말인지 알아. 뭐 아루라면 그럴 것 같았으니까. 흐흐흐. 내버려둘 수 없는 거겠지? 역시 아루짱이라니까. 뭐 정말로 폭탄이 터지면 일반 관객들이 다칠 게 사실이긴 하니까. 일이 생각보다 더 재밌게 돼버리는 걸 나쁘지 않아. 그런 의미에서 조금만 더 부탁할게, 선생. 이걸로 거의 다 둘러봤어. 나머지는 그래도 다 리스트상 존재하는 사람들뿐. 생각보다 훨씬 더 많았네. 계속해서 싸움에 싸움만 이어서 한 느낌이랄까? 대체 아란치노라는 사람은 얼마나 적이 많은 걸까요? 뭐 갱단의 보스니까. 저거면 그게 이상한 거겠지? 물론 그렇다 쳐도 회수한 폭격의 양은 조금 놀라운 수준이었지만 말이야. 오페라하우스를 통째로 날려버리고도 남을 정도의 양이었으니까. 일단 전부 회수해서 뒷골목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습니다만. 그럼 이제 남은 것은 여기 이 방이 마지막이야. 배우 대기실이라? 공연 준비 중일 텐데 괜찮을까? 응, 걱정되는 거야? 들어가면 방해라도 될까봐? 확실히 이렇게 우글우글 들어가면 방해가 될 수밖에 없겠지. 지금 한창 바쁠 테니까. 뭐 안에 공작원이 숨어있다면 어차피 전투가 발생할 테고 지금의 이런 걱정도 의미 없는 거지만 어떻게 할 거야, 사장? 그냥 밀어붙일 거야? 아니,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여기서는 우선 나와 카요코만 들어가서 자연스럽게 내부를 살피도록 하자. 드레스 차림이 우리라면 관계자로 속일 수 있을 테니까. 선생님은 곤란하겠지, 아무래도. 시선이 집중될 것 같고. 무츠키와 하루카는 여기서 대기하며 선생님을 지켜줘. 금방 다녀올 테니. 오케이, 무슨 일 있으면 바로 말해. 네네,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목숨 걸고 지켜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됐으니 선생님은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줘. 응? 괜찮겠냐고? 허허. 아무리 그래도 내가 이런 식으로 걱정을 끼칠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걱정하지 마. 금방 다녀올 테니. 출발하지, 카요코 과장.
다녀올게, 선생님. 혹시라도 무슨 일 있으면 아까 좀 알지? 걱정하지 마. 카요코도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연락해. <laughs> 그럴게. 아루카요코 잘 다녀와서 별일 없었고? 뭐 예상대로 별거 없었어. 딱히 수상해 보이는 사람도 없었고 폭탄 같은 것도 없었거든. 배우들 얼굴까지 하나하나 다 대조했던 건 아니지만 모두 공연 준비로 바빠 보였던 데다가 경호원들도 많았거든. 아무래도 장소가 장소다 보니 이래서야 배우 자체가 공작원이 아니라면 숨어들지 쉽지 않겠지? 물론 명단 정도는 모두 대조를 마쳤어. 전원 등록 리스트에 올라와 있던 사람. 그럼 일단 오페라하우스의 검색은 이걸로 끝? 다음으로 해야 할 건... 잠시. 흐흐. 이거 마침 좋은 타이밍인걸? 모두 준비해. 보스가 거의 도착했어.